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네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
예, 수고하십니다.
네, 어떤 종목 고민 있으신가요?
예, 동국제강이요.
네, 동국제강 매수가와 비중 어떻게 되시나요?
천오백팔십 원에 오늘 매수했습니다.
네, 비중은요?
십 퍼센트요.
네, 십 퍼센트 오늘 매수를 하셨어요. 오늘 올라가니까 좀 뒤늦게라도 따라잡으신 것 같은데 빠르게 좀 진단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예, 예. 예, 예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전문가님 동국제강 구천오백팔십 원에 십 퍼센트, 오늘 한 십오 퍼센트대 급등세가 나오면서 시청자분들도, 시청자분도 잡으신 것 같은데 이 종목 어떻게 보시나요?
자, 안녕하세요, 시청자님.
예, 밤늦게 수고하십니다.
아, 아버지 정말 고마, 아버님도 고생 많으십니다.
예, 예,
어, 아, 일단 뭐 동국제강 이거 뭐 이유 혹시 알고 매수하셨나요?
예. 아니요, 뭐 오늘 그 방송 보다 보니까요.
그냥 급등하고 있으니까, 예, 급등하고 있으니까
뭐 포항제철하고 뭐 해가지고 동국제강에서 뭐가 그 해서 조, 좀 좋다고 그래서 했습니다.
그, 그, 뭐 거래소 있는 종목 다 좋죠, 사실 어떻게 보면요. 예. 근데 이제 정확한 내용을 좀 아셔야 돼요. 동국제강 같은 경우에는요, 어, 후판 공정 이제 생산 판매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
예, 예. 예, 예,
어, 후판 가격이 상승하면서 동국제강이 수혜를 받을 거다라는 소식이 이제 굉장히 큰 폭으로 어, 상승세가 나왔거든요.
예,
여기에서 이제 그 후판 가격 자체가 이제 올라갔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그 해운, 어, 해운업이죠.
예,
해운업 지금 뭐 배 건조로 하는 기업들이죠. 지금 엘엔지선 최근에 이제 그 해운 관련주들이 이제 올라갔었잖아요.
예,
해운 관련주 올라갔던 이제 수주, 어, 수주를 받아서 올라갔던 이유 중에 하나가 엘엔지선 가격, 어, 그 운송 가격이죠.
예,
어, 배가, 어, 배 가격이 올라가면서 어, 그 해운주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띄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건조를 하려면 뭐가 중요합니까? 어, 강, 철강이 이제 가장 중요한 건데 동국제강 같은 경우는 배 후판 어, 공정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가격이 상승하면서 개, 어, 오늘자에도 큰 폭으로 이렇게 상승을 했던 자, 그런 종목이고, 어, 종목이기도 하고요. 그다음 또, 또 이슈가 뭐가 있어요? 중국 어, 무역 전쟁에 또, 어, 또 테마가 엮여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는 계속 끌고 가게 되면 동국제강 뭐 큰 폭으로 좀 이렇게 큰 수익 어, 보실 수 있는 자, 그런 장세가 좀 이제 나올 수 있는데 일단 뭐 자세한 거 차트를 한번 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예,
이 종목 자체가 그렇게 이슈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상한가도 못 가고 오히려 윗꼬리 달고 이제 올라왔다라는 것은 분명한 것은 이제 만 원 가격대에 악성 매물들이 좀 이렇게 존재를 해요.
예, 예.
이 부분 뭐냐면 지금 어 우리 아버님은 좀 이제 낮은 가격대 사셔가지고 지금 뭐 좋은 어 좋을 수도 있는데 특히나 우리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, 특히 뭐 주식 초보이신 분들, 내가 사면은 항상 뭐 반대로 움직이는 자 그런 분들이 만 원 이상대에서 물량이 엄청나게 많이 있단 말이에요.
아, 예, 예.
그렇기 때문에 얘가 만 원까지 올리자니 힘에 부, 어, 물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, 못 올려서 오히려 내리고 끝나버렸어요.
아, 예, 예.
그럼 내일장에도 윗꼬리가 많이 안 달려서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태거든요.
예.
예, 왜냐하면 이제 만 원대 물려 있는 분도 뭐 추가 매수를 통해 가지고 한번 뭐 본인 매수가까지 오면 그냥 빠르게 빠져나오려고 하는 오늘 전략 구사를 많이 했을 건데, 저도 일단 뭐 오늘 윗꼬리가 많이 안 달리고 했기 때문에 내일장에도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이제 기대를 해봐도 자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예.
자, 그러면 우리 아버님 제가 말씀드렸 대로 이제 악성 매물 테스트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제 계속 날아갈 건데 이 매물 테스트가 한 번에 끝나진 않아요.
예.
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가 어, 어디까지 설정해야 되냐, 만 원 이상부터 분할 매도를 통해 가지고 일단 어, 수익을 조금 챙기시도록 하겠고요. 이미 재료가 오픈이 됐습니다. 그러면 재료가 오픈이 됐으면 수익 낼 수 있는 날짜는 내일 하루밖에 없을 거란 말이에요. 그렇죠?
예.
그러면 손절 가격은 얼마에 잡아야 돼요? 내일자에도 뭐 잠깐 눌렸다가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구천이백 원 손절 가격 설정을 해드리도록 할게요.
예. 예.
어, 빠, 어, 발빠르게 대응하셔야 됩니다.
그러면 이거를 좀 장기적으로 가면 안 될까요?
장기적인 측면으로 이제 우리가 바라보게 되면 지금 뭐 해운업 어, 자체가 그렇게 뭐 좋은 상황은 아니잖아요.
지금 연말까지.
그렇죠?
아, 예.
예, 그, 어, 그 다음에 이제 뭐 미국하고 지금 유럽하고 지금 철강 쿼터제 때문에 철강 산업도 지금 현재 약세로 나오고 있고요.
예.
지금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좋아질 때 오히려 그때 들어가도 늦지가 않아요. 예.
예, 예. 아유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네.